당시에 박 검사님이 어떤 이 감찰을 할 때는 지금 경호처의 상황과 그때 상황은 어떻다고 보십니까?
네. 그때 당시에도 주요 의사결정 포스트에 친윤, 찐윤들이 이제 그 옹위하면서 전체적인 의사를 그 주도했거든요.
예.
검찰에.
예.
지금도 절차를 계속 지연시키고 있고 체포 집행을 받지 않고 계속 이의 제기를 한다라든가 헌법재판소에 뭐 효력정지 가처분을 낸다든가 오늘도 법원 행정처장께서 나오셔서 체포영장 효력 다투는 그 방법은 그런 방법 없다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법 기술을 부려가지고 계속해서 지금 논란을 만들고 그것을 정쟁화시키고 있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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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사 년 전에도 똑같았습니다.
아, 그래요?
그런데 사 년 전에는 그것이 성공을 했고요.
예.
그런데 이번에는 이 내란이라는 것은 너무나 중대하기 때문에 지금 그 먹혀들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급기야는 이제 아마 윤석열 피의자 측에서 또 변호인이 뭐라고 뭐라고 하, 그 또 나와서 얘기를 하는데 그건 아마 체포영장 집행 앞두고 굉장히 몰려가지고 하는 얘기들 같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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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전 하나만 생각하시면 돼요.
예.
모든 것은 지연술이다.
아.
그러니까 윤석열 측에서 내놓는 모든 것은 이거를 질질 끌어서 늦추겠다는 진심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다.
예.
뭐 특검을 얘기한다든가 경찰에서 조사를 받겠다라든가 뭐 뭐를 지켜달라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말들은 지연을 위한, 어, 그 지연술이지 그 외에 뭐 거기에 수사 절차라든가 탄핵 심판 절차에 협조를 하겠다는 진심은 아닙니다.
예. 예. 음. 예.
그 사 년 전 당시에도 아주 그 찐윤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결사옹위하면서 이 감찰, 중대 비위에 대한 감찰을 온몸으로 막아섰거든요.
음. 예.
본인은 나서지 않고요.
음.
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로 본인은 관저에 숨어서 그 경호처장을 내세웠다가 지금 경호차장을 중심으로 막 그 무력 충돌 운운하면서 지금 국민들을 상대로 겁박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?
예. 예.
감히 나를 체포해?
음. 예.
이러면서 아마 굉장히 매일매일 화를 내고 뭐 술을 마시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예.